던져서 정확하게 맞히기 활동을 통해 물체 던지는 자세를 알고 다양한 목표물을 향하여 맞힐 수 있으며 표적에 끝까지 집중하는 자세를 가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던져서 맞히기. 다트 던져서 표적 맞히기. 개인별이나 모둠별로 1m에서 던지기 시작하여 정해놓은 일정 점수나 다트 개수를 던지게 하고 거리를 점점 멀게 하면서 던집니다. 장애 학생의 경우 다트 잡는 법과 던지는 시범을 여러 차례 보인 후 교사의 언어적 촉진을 통해 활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 물체 맞히기. 삼각콘 맞히기. 콘이나 볼링핀을 세워두고 공을 던져 맞힙니다. 두 명씩 모둠 혹은 개인별로 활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 지적장애, 발달장애 학생은 크기가 큰 콘을 사용하거나 종이 상자 등을 사용하여 맞힐 수 있도록 합니다. 휠체어를 사용하는 학생은 거리를 가깝게 하여 던지도록 하고 바닥에 공을 튕겨서 맞춰도 성공한 것으로 합니다.